PSG는 28일 오전 4시 렌과의 리그 6라운드 홈경기를 가졌습니다. PSG는 이번 경기 전까지 4승 1무로 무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었고 스쿼드만 놓고 봐도 압도적으로 렌을 찍어 누르고 있었던 만큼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PSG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실제로 파리는 경기 초반부터 렌을 몰아세우며 일방적인 경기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바로 최전방에 위치한 제로톱 이강인이었습니다. 그동안 이강인은 윙어와 메짤라 등 구멍난 곳을 메우는 소방수 역할로 활용됐는데 이제는 최전방에서 일명 false nine 가짜 9번 역할까지 소화하며 모든 포지션에서 뛸 수 있음을 증명한 것이죠. 주목할 점은 이강인이 단순히 포지션을 소화하기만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양한 역할을 거치며 축구에 대한 이해력이 한 단계 더 상승했는지 리그 3호 골은 물론이고 경기 조율과 키패스 그리고 특유의 드리블 등 말 그대로 경기장을 휘젓는 활약을 펼친 건데요. 프랑스 레퀴프는 이강인의 넓은 시야와 정교한 패스 앞에 렌의 수비 조직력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다. 이강인은 제로톱 역할을 처음 수행한 게 맞는지 믿을 수 없는 안정감을 자랑했는데 상대 선수와의 경합에서 밀리지 않는 몸싸움 능력을 바탕으로 절대 볼을 잃지 않았고 동시에 넓은 시야를 활용해 좌우로 크게 방향전환 패스를 가져가며 PSG 공격의 지휘자 역할을 도맡았다. 이강인에게 볼만 연결되면 계속해서 찬스가 찾아왔던 만큼 렌의 수비진은 이강인이 돌아서는 것 자체를 두려워했다. 그래서인지 이강인이 돌아서지 못하게 무리한 반칙을 시도하며 안간힘을 썼지만 결국 이강인부터 시작되는 연계를 끝내 막아낼 수 없었다. 최전방에 이강인이 볼을 잃지 않고 부드러운 연계로 PSG의 공격 횟수와 슈팅 마무리가 대폭 늘어난 만큼 false nine 전술은 대성공을 거둔 셈이며 이에 따라 올 시즌 PSG의 최전방은 이강인을 중심으로 새롭게 거듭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 프랑스 르파리지앵 등 매체를 통해 이강인은 정말 다재다능하다. 그는 수많은 압박에도 볼을 잃지 않는데 이런 움직임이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됐다. 이강인은 false nine으로 기용됐지만 자유롭게 플레이했으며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 스트라이커처럼 골까지 넣었다. 이강인의 패스와 슈팅 능력 등 모든 장점을 확인할 수 있는 완벽한 경기였다 라며 칭찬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의 극찬에 앞으로 PSG의 전술 변화가 예고된다는 분석이 많은데요. 사실 음바페가 PSG를 떠나기 전까지도 그들은 스트라이커 자리를 두고 오랫동안 고심했습니다. 하무스와 콜로무아니가 잠시나마 기대를 모으는 듯 했지만 결국 음바페와 뎀벨레 등 주로 윙어들을 중심으로 득점을 쌓는 건 변함이 없었던 것이죠. 올 시즌을 앞두고도 나폴리의 오시멘 영입을 놓고 고민할 정도로 스트라이커는 아직까지 PSG의 핵심 고민거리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기를 통해 이강인이 스트라이커 영입에 연연할 필요가 없음을 입증한 겁니다. 사실 엔리케 감독은 과거 바르셀로나를 지휘할 때 메시를 중심으로 한 제로톱 전술을 활용해 이미 트래블을 달성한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PSG에 접목시키지 못했던 이유는 당연히 메시의 역할을 아무나 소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시 전성기를 달리던 메시는 몸싸움부터 패스와 드리블, 슈팅까지 못하는 게 없는 육각형 공격수였습니다. 때문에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제로톱으로 그것도 선발로 출전시킨 것은 의미가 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에 따라 10월 2일 열리는 빅매치 아스날과의 챔피언스리그 경기 출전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풀타임을 소화한 반면 두 골을 기록한 바르콜라와 뎀벨레 등 선발 출전한 선수들이 교체로 나간 만큼 다가올 챔스에서 이강인이 교체 자원으로 투입될 거라는 분석이 많았는데, 지난 지로나와의 챔스 1차전에서 PSG는 이강인이 투입되기 전까지 말 그대로 졸전을 펼쳤고 이강인 투입과 동시에 답답했던 공격 전개에 활력이 돌며 승리를 따낸 바 있어 경기 당일이 되기 전까지 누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릴지 장담할 수 없을 만큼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다만 현지 팬들은 이강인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아우성이었는데, 만약 엔리케가 펄스나인을 쓸 거라면 이강인보다 완벽한 적임자는 찾기 어려울 것이다. 그가 높은 위치에서 공을 받는 모든 순간이 PSG의 위협적인 공격 기회로 이어졌으며 실제로 그는 이번 경기에서 키패스만 무려 7개를 기록했다. 그는 시즌 초반부터 한국 시장을 위한 마케팅 상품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다. 심지어 기복도 없이 모든 포지션에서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 아스날전 선발로 그를 활용해야 한다. 이강인은 지난 시즌 3골을 넣었는데 올 시즌엔 단 6경기 만에 3골을 넣었다. 심지어 이번 시즌에는 작년과 달리 아시안게임이나 아시안컵에 출전하지도 않는다. 아센시오를 쓰느니 이강인을 쓰는 게 무조건 나은 선택임이 증명됐다. 등 칭찬 세례가 쏟아졌습니다. 한편 이강인이 활약하는 것과 반대로 국내 축구계는 계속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임생 기술위원장의 국회 발언이 거짓으로 밝혀지며 비난 여론을 오히려 키우고 있었던 건데요. 이임생 이사는 지난 24일 국회에서 열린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 증인으로 출석해 홍 감독과의 면담 과정서 동행한 이가 있었느냐는 질문의 면담은 나와 홍 감독 둘이 했다고 답했는데 당시 최 부회장도 함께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것이죠. 최영일 부회장은 이임생 기술총괄이사와 함께 홍명보 감독을 만나러 간 건 맞지만 면담에는 관여하지 않았다는 황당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동시에 KFA 관계자 역시 설사 그 자리에 최 부회장을 포함해 다른 직원이 함께했었다고 하더라도 문제될 사유는 없다고 말했는데 이러한 주장은 오히려 축협을 갈아 엎을 명분이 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이제껏 이임생 이사가 혼자서 결단을 내린 게 아니게 되며 이럴 경우 처음부터 축구협회가 홍 감독을 찍어놓고 절차를 무시한 게 입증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모든 책임을 뒤집어쓰고 사퇴할 줄만 알았던 이임생 이사 입장에선 빨간 줄이 그어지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인지 위증 소식이 들려오자 기다렸다는 듯 이임생 이사의 이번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다만 축구팬들은 동정어린 시선이 아닌 뻔한 패턴이라며 맹비난을 쏟아냈는데 능력이 안 되면 박주호 같은 후배들 이용해서라도 최소한의 성과는 챙겨가면서 해먹었어야지 미련하다. 어디서 본 건 있어서 뜬금 잔디 발언으로 짚자더니 딱 보니까 이제 증인 참석 때 휠체어 타고 나타난다. 쇼하지 말고 얌전히 깜빵 갈 준비나 해라. 이제라도 내부 고발하는 게 없는 명예 보존하는 길이다. 같이 갔는데 함께 앉은 건 아니니까 동행이 아니라니 축협 수준 진짜 한숨 나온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뜻밖의 인물이 홍명보 감독을 옹호해 팬들의 뒤통수를 얼얼하게 만들었습니다. 벤투 감독을 선임하며 한국 축구의 새로운 방향성과 시스템을 정착시켰던 김판곤 울산 감독이 돌연 모든 감독이 PPT로 자신을 검증할 필요는 없다며 홍 감독을 옹호하는 인터뷰를 남긴 건데요.
그는 정치하시는 분이나 유튜버나 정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지혜롭게 판단해야 한다. 월드컵에 못 나가면 누가 책임질 거냐. 벌써 두 경기를 치렀고 다음 두 경기가 내일 모레다. 이런 것에 에너지를 쏟아야지 감독 면박을 주고 힘을 빼고 팀을 와해시킬 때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국민 모두가 선임 과정의 공정성을 두고 바로 잡을 시점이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튀어나와 월드컵 못 나가면 책임질 거냐며 과정이야 어떻든 홍 감독을 믿어줘야 한다고 주장한 건데요. 당연히 기존 이미지는 기억도 안 날 정도로 맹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축구 팬들은 월드컵 못 나가면 누구 책임이냐니 올림픽은 이미 못 나갔는데 아무도 신경 안 쓰잖아. 이영표가 이제 축구인들이 행정을 하면 안 된다고 했던 얘기가 김판곤 덕분에 확 와닿는다. 믿었던 감독님마저 이러시는 걸 보니 박문성, 박주호님들이 열사가 맞았던 거네요. 월드컵 한 번 안 나가면 나라 망하냐. 지금 상태로 감독 없이 해도 이번 월드컵은 출전할 수 있다. 국민들이 당장에 이번 북중미 월드컵 출전만을 바라는 걸로 착각도 오지게 하는 것 같네. 울산 시민으로서 울산 축구를 너무 사랑하는 팬으로서 당신 같은 사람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축구협회나 축구 관련 자리를 앞으로 비선출 일반인들에게 밥그릇 뺏길까봐 걱정하는 거다. 지들끼리 밀어주고 당겨주고 해야 하는데 이 사달이 났으니 얼마나 똥줄이 타들어가겠냐. 제시마시 바그너 포의 PPT는 지들이 거절해놓고 홍명보한테 무릎 꿇고 빌었으면서 최고 레벨 지도자에게 PPT를 요구하는 게 우스운 일이라니 김판곤도 오래가긴 글렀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만 놔둬도 알아서 자멸하는 축구협회가 언제 정상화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